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 해안 산책길 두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동해안 트레킹 코스 중 으뜸으로 꼽을 만한 이곳은 오랫동안 군부대의 해안 작전 지역이었다가 산책로로 조성되면서 일반에 공개되었는데요. 오늘의 여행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서울에서 4시간 정도 걸려 도착한 이곳은 경주 하서항입니다. 하서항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장은 꽤 넓은 편이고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주차장 왼쪽 주황색 길을 따라 걸어가세요. 하서항은 진리마을에 위치해 있어 진리항이라고도 하고요. 옛 이름을 따서 율포 진리항이라고도 부릅니다. 제가 하서항을 찾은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우리나라 해안 산책로 중 주상절리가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다는 주상절리 파도 소리길이 시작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주상절리 파도 소리길은 하서항과 읍천항 사이에 위치한 1.7km의 해안 산책로입니다. 저 멀리 방파제 끝에 사랑의 열쇠가 보이네요. 파도소리길 코스는 아니지만 들러보기로 했습니다. 사랑의 열쇠는 신라시대 충신이었던 박재상과 그의 아내의 애틋한 사랑을 기리기 위해 세웠다고 하는데요. 연인들의 프로포즈 장소로 꽤 알려진 곳입니다. 하트 포토존이 참 예쁘네요. 한적한 느낌의 전형적인 어촌 풍경인데요. 호젓하고 평화로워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맑아서 풍경이 정말 환상적이네요. 푸른 바다와 빨간색 하트 조형물이 어우러져 색다른 분위기가 납니다. 뒤돌아보니 하서항 풍경이 일품이네요. 이곳이 주상절리 파도소리길의 시작점입니다. 이 길은 해파랑길 10코스의 일부이기도 한데요. 산책로가 바다와 정말 가깝네요. 입구에서부터 주상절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가슴이 탁 트이는 청량한 파도 소리가 정말 상쾌한데요. 누가 작명했는지 산책로 이름을 기막히게 잘 지었네요. 듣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상절리는 약 2천만 년 전 활화산에서 흘러나온 마그마가 외부 온도에 의해 급격하게 식으면서 굳어진 바위 기둥인데요. 흐른 모습에 따라 다양한 형태가 만들어진다고 해요. 이곳 주상절리군은 2009년 해안선에 세워진 군초소의 철조망이 철거되면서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세계적으로 지질학적인 가치를 인정받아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수직으로 서있는 주상절리는 많이 봤지만 이런 형태는 저도 처음 보는데요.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게 정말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파도소리길은 나무 데크길과 돌길이 반복되는데요. 평탄한 길이어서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길이가 짧아서 원점으로 회귀한다 해도 1시간 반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습니다. 파도소리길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주상절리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누워있는 주상절리입니다. 안내판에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 한번 읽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누워있는 주상절리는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다고 하는데요. 나무기둥을 쌓아 올려놓은 것 같네요. 수억 년간 기묘한 형태로 다듬어진 주상절리가 참 신기했습니다. 저 멀리 주상절리 전망대가 보입니다. 벤치가 주변 곳곳에 있어서 쉬었다 가기 참 좋습니다. 누워있는 주상절리에서 5분 정도 걸어가면 독특한 풍경이 눈길을 끄는데요. 바위에서 자라는 소나무입니다. 단단한 바위에 어떻게 뿌리를 내렸을까요? 강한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여기는 몽돌해변입니다. 풍경이 예뻐서 잠시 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는데요. 올망졸망 예쁘게 다듬어진 몽돌이 참 인상적이네요. 기묘하게 생긴 돌들이 파도 치는 것을 막아주나 봅니다. 돌들 안쪽에 있는 바다가 잔잔한 호수 같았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바위가 양산 할배바위입니다. 양산에서 관광 온 한 노인이 저 바위는 내 바위라고 말한 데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름이 참 재밌습니다. 저 바위에도 소나무가 자라고 있네요. 주상절리 전망대 주변에는 산책길과 연결되어 있는 전망 좋은 카페들이 여러 군데 있는데요. 따뜻한 커피가 생각난다면 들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망대로 올라가는 계단 중간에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다 경치가 정말 멋지죠? 인생샷 남기기에 아주 좋습니다. 여기 소나무도 인상적이네요. 이곳은 주상절리 전망대입니다. 입장료는 없고요. 운영시간은 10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월요일은 휴관이니 참고하세요. 전망대 1층에는 주상절리를 비롯해 다양한 지질 자원에 관한 자료들을 관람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 전망타워로 올라가면 부채꼴 모양에 누워있는 주상절리를 가장 잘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또 경주 앞바다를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도 있습니다. 저 멀리 읍천항도 보이네요. 통창이라서 360도 전망이 가능합니다. 참 전망대에서 내려오실 때에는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경주 해파랑길의 아름다운 풍광과 해변의 경치를 담은 사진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눈이 즐거워집니다. 파도소리길은 길이는 짧지만 아기자기한 맛이 있습니다. 주상절리 외에 다양한 볼거리들이 많은데요. 전망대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독특한 모양의 해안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트 해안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하트처럼 보이네요. 이렇게 뒤쪽을 보니 여기 전망도 참 좋습니다. 누워있는 주상절리도 잘 보이고요.
조금 더 가니 출렁다리가 있네요. 이런 곳에도 출렁다리가 있다니 요새는 출렁다리가 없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망이 탁 트인 곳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출렁다리에서 바라보는 읍천항 풍경이 꽤 좋습니다. 이 출렁다리는 생각보다 많이 흔들려서 조금 어지러웠습니다. 파도소리길에는 신기하게 생긴 소나무들이 많네요. 여기는 파도소리길의 끝지점인 읍천항인데요. 제가 걸은 방향과 반대로 읍천항을 들머리로 해서 파도소리길을 걸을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항 곳곳에 설치된 조형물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벽화마을로 유명한 곳이라 그런지 방파제에도 벽화가 그려져 있네요. 멀리서 봤을 때는 배가 떠 있는 것으로 봤는데 그림이었습니다. 다음 목적지로 가기 전 읍천항 주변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읍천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 말에 현혹돼서 들어가 봤는데요. 쌀로 만든 꽈배기라고 하는데 종류가 이것저것 많네요. 저는 돌미역으로 만든 쌀 꽈배기를 골라봤습니다. 어떤 맛일까 궁금했는데 맛이 일품이네요. 꽈배기 전문점에서 쭉 올라가면 읍천항 활어 집판장이 나오는데요. 읍천항 활어 집판장 앞과 옆으로 무료 주차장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조금 더 걸어가면 등대가 있는 방파제가 나옵니다. 갈매기가 여유로워 보이네요. 바다에 비친 햇빛이 정말 예술입니다. 바라보고 있으니 저절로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등대가 첨성대를 닮았네요. 역사문화 도시답게 첨성대를 형상화한 듯이 보입니다. 시간이 되시면 방파제에서 나아해변 방향으로 해안을 따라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걷다 보니 나아해변까지 왔네요. 저는 차를 가지러 하서항으로 가겠습니다. 파도소리길과 읍천항, 나아해변을 둘러보고 다시 하서항 쪽으로 오는 데는 반나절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가까운 곳을 한 군데 더 들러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점촌항입니다. 하서항에서 차로 20여 분 걸립니다. 이곳 주차장도 꽤 넓은 편인데요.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이곳에서는 야영이 금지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주차장 바로 앞에 바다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어민들의 가자미 말리기가 한창인데요. 동해안에서 가장 많이 잡히는 생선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요래 하니까 또 깨끗하고.
경주에는 주상절리 파도소리길 외에 감포깍지길이라는 8개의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연동항부터 문무대왕릉까지 해안을 따라 걷는 1코스가 가장 인기 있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총 길이 18.8km라 오늘 일정상 다 걷지 못하고요. 1코스의 하이라이트 구간이 점촌항부터 송대말까지 중간중간 차로 이동하면서 걸을 생각인데요. 점촌항을 들머리로 단용굴까지 걸은 후 원점 회귀해서 감포항까지 차로 이동할 거고요. 해국길을 둘러본 후에 다시 원점 회귀, 송대말 등대까지 차로 이동해서 노을 풍경을 보며 여행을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이곳은 군작전 지역이라 공개되지 않던 곳인데 해안가를 따라 산책로가 조성되면서 민간인 출입을 잠정적으로 허용했다고 해요. 지금도 부대가 완전히 철수한 것은 아니어서 일몰 이후에는 출입이 통제되니 참고하세요. 데크길을 따라 10분 정도 걸어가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우선 사룡굴부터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굴이 사룡굴입니다. 굴이 4개라서 사룡굴이라고 하는데요. 파도가 세서 2개의 굴만 볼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동해 일출을 찍기 위해 사진 작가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요. 동굴 안에서 아마 인생샷을 건질 수도 있겠네요. 파도 소리가 일품입니다. 둘레길은 나무데크로 되어 있어 걷기는 좋았는데요. 계단이 많아 조금 숨이 찰 수 있습니다. 사룡굴에서 5분 정도 더 가면 단용굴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접근하기가 좀 어려워 보이네요. 해안을 따라 북쪽 방향으로 걸어가면 감포항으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저 앞에 감포항이 보이는데요. 저는 일정상 감포항까지 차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감포항 바로 앞에 있는 감포공설시장인데요. 제2문 쪽에서 2, 3분 정도 걸어가면 해국길이 나옵니다. 해국길은 오래된 골목에 남은 일제강점기의 적산가옥과 해안 절벽에 피는 해국이 그려진 벽화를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좁은 길을 따라 그려진 해국을 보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이곳은 감포제일교회 계단 아래에 있는 해국계단입니다. 최근 젊은이들 사이에서 포토존으로 핫한 곳입니다. 계단을 마주보고 오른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오래된 콘크리트 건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 80여 년 된 이 창고는 주조라는 부유한 일본인 사업가가 별장으로 사용하던 집의 창고였다고 합니다. 창고 옆에 독특한 건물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일제강점기의 목욕탕이었다고 해요. 지금은 복합문화공간 1925로 새롭게 단장했는데요. 수요일이 정기 휴무일이니 참고하시고요. 옛날 목욕탕의 모습을 그대로 살렸다고 하는데요. 정말 재미있는 곳이네요. 빈티지한 가구들과 소품들을 보니 80년대로 시간여행을 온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어 차 한잔 못하고 나온 것도 좀 아쉬웠습니다. 이정표를 따라 우물샘으로 가봤는데요. 아직도 이런 길이 있다는 것에 많이 놀랐습니다.
우물이 생각보다 깊네요. 소나무집이라는 이름이 궁금해서 따라가봤는데 별건 없네요. 그냥 키 큰 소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오늘 여행의 마지막 장소인 송대말 등대로 향했습니다. 등대 앞에는 따로 주차장이 없고 공터에 재주껏 대셔야 합니다. 송대말은 소나무가 많은 육지의 끝부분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일출과 일몰 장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시간이 늦어 빛체험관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송대말 등대는 등대를 정비하면서 감은사지 3층 석탑을 형상화해 새롭게 만들었다고 해요. 노을이 참 멋있네요. 오늘 주상절리 파도소리길과 감포깍지길 1구간 일부를 걸었는데요. 가볍게 걸을 수 있는 해안 둘레길이었고요. 오래도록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때를 기다린다고 여행하기 좋은 시간은 오지 않더라고요. 가고 싶을 때 훌쩍 떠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